안녕하세요. 클라 식습관 돌아보기 세션에 함께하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우리의 평소 식습관을 돌아보며 식사를 하는 과정과 음식에 대한 느낌을 알아차리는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밑바탕으로 몸의 구석구석으로 전달됩니다. 자연스럽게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가 가지는 음식과의 관계를 되돌아보며 좀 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자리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눈을 천천히 감습니다. 의자에 닿는 내 몸의 무게, 그리고 발과 바닥이 닿아 있는 느낌을 의식해 보세요. 잠시 자연스러운 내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배고픈 정도를 1에서 10까지 점수를 매겨보세요. 나는 지금 배가 고픈 상태인가요? 배가 부른 상태인가요? 허기지거나 배부른 느낌은 몸의 어느 감각에서 느껴지나요? 몸에서 보내는 신호에 가만히 집중해 봅니다. 간단히 바디 스캔을 해보겠습니다. 몸의 각 부분에 주의를 옮겨 어떤 감각이 느껴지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지금 내가 배고프거나 배부른 상태는 몸의 어떤 부분에서 느껴지는지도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머리끝부터 시작합니다. 정수리, 이마, 눈, 코, 입, 턱, 목, 양쪽 어깨, 위팔, 아래팔, 손, 가슴, 윗배, 아랫배.
내 몸에 대해 어떠한 판단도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내 몸에 느껴지는 감각에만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이어서 옆구리, 등을 포함한 몸통 전체, 골반과 엉덩이, 양쪽 허벅지, 무릎, 정강이와 종아리, 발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을 의식해 봅니다. 이제 잠시 식사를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나는 평소 어떤 때에 이 음식을 찾게 되나요? 마치 이 음식을 처음 보는 것처럼 음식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음식의 색, 모양, 질감, 그리고 크기를 관찰해 봅니다. 이제 음식을 코로 가져온다고 생각하고 냄새를 상상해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어떤 냄새가 나나요? 또 음식의 냄새를 맡았을 때 어떤 감정이 드나요? 지금 이 순간 기억에 따라 어떤 감각이 느껴지고 어떤 감정이 생겨나는지, 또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지 주목해 봅니다. 이제 천천히 음식을 입 안으로 가져온다고 상상해 보세요. 음식을 씹었을 때 입안에서 느껴지는 음식의 맛과 질감을 생각해 봅니다. 또 음식을 씹고 삼킬 때 관련된 입의 근육, 이빨의 부딪힘은 어떠한가요? 나는 평소 이 음식을 먹을 때 어떻게 또 어떤 속도로 먹었나요? 이제 음식을 다 먹은 후의 느낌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음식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 음식이 나에게 갖는 의미는 어떤 것인가요?
이제 천천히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돌려보세요. 의자에 닿는 몸의 무게, 그리고 바닥에 닿는 발의 느낌을 의식해 봅니다. 준비되셨으면 서서히 눈을 떠주세요. 이번 세션에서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느끼는 모든 감각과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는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에 식사할 때 몸의 감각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가만히 관찰해 보세요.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음식과 감정을 연결지어 필요 이상으로 달달한 음식을 찾거나 입맛이 없어 식사를 거르거나 때때로 과식을 하기도 합니다. 식사하기 전 또는 식사를 하면서 명상을 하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더 건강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세션에서 또 만나요.